노후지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은 자랑하고 난 후 후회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잠깐의 뿌듯함을 위해 한 말이 나중에 독이 되어 돌아온 적은 없으신가요? 명절에 가족, 친척들에게 혹시 이런 자랑은 하지 않으셨나요? 우리는 종종 자신의 성공이나 성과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런 충동이 우리 인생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자랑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겸손한 품격입니다. 자랑할 것이 많아도 겸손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진정한 어른의 모습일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성공한 사람들의 구십이 퍼센트는 자신의 강점이나 성과를 절대 자랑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자랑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인간관계는 물론 경제적으로도 큰 어려움을 겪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절대로 자랑해서는 안 되는 다섯 가지 치명적인 것들과 그것들이 우리 인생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무심코 했던 자랑이 인생의 발목을 잡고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말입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것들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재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재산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강한 충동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실제로 한 통계에 따르면 재산을 자랑한 사람들 중 칠십팔 퍼센트가 삼 년 내에 심각한 금전적 손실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특히 재산을 자랑하는 순간 우리 주변에는 세 가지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 진정한 친구와 기회주의적인 사람을 구분하기 어려워집니다. 둘째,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재산에 대한 과신으로 인해 위험한 투자나 사업 결정을 내리기 쉬워집니다. 한 유명 기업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자신의 재산을 자랑하지 마라. 진정한 부자는 자신의 재산을 숨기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 이 말처럼 재산에 대한 자랑은 순간의 만족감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우리 인생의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랑하면 안 되는 것은 바로 자녀와 손주입니다. 우리 아들은 대기업 임원이야.
우리 손주는 의사가 됐어. 손녀는 서울대를 나왔지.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마음 충분히 이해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랑이 오히려 우리 가족의 행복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실제로 한 노인복지관의 십 년간의 조사에 따르면 자녀나 손주 자랑이 많은 어르신일수록 주변 친구들이 점점 멀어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다들 고개를 끄덕이며 들어주시지만 이 시간이 지날수록 만남을 피하게 된다는 것이죠. 더 안타까운 것은 이런 자랑이 자녀들과의 관계도 서서히 멀어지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칠십삼 세 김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할머니는 의사가 된 손주 자랑을 자주 하셨다고 합니다. 경로당에서도 복지관에서도 심지어 마트에서 만난 사람에게도 손주 자랑을 하셨죠. 우리 손주는 큰 대학병원 의사야. 월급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런 자랑을 하실 때마다 주변 어르신들은 슬그머니 자리를 피하곤 했답니다. 어느 날 손주가 할머니를 찾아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할머니, 제가 의사라는 걸 자랑하지 말아주세요. 주변에서 자꾸 돈 빌려달라고 연락이 와서 너무 곤란해요. 그리고 환자들이 할머니 손주라고 찾아오면 진료하기가 너무 부담스러워요. 그제야 할머니는 자신의 자랑이 손주에게 큰 짐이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칠십팔 세 박 할아버지는 아들이 큰 회사 임원이 된 것을 자주 자랑하셨습니다. 우리 아들은 직원이 수백 명이야. 해외 출장도 매달 가지. 이런 자랑을 하실 때마다 주변 어르신들은 한숨을 쉬었다고 합니다. 결국 절친했던 친구들과도 소원해졌고 아들과의 관계도 불편해졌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아들이 회사에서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자랑 때문에 회사 소문이 나서 더욱 부담스러웠다는 것이죠. 아버지, 제 직장 일은 제발 자랑하지 말아주세요. 회사에서도 스트레스 받고 다른 임원들 자제분들과도 어색해져서 너무 힘들어요. 특히 요즘 같은 에스엔에스 시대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자녀나 손주의 성공 소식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한 연구 결과를 보면 에스엔에스에 자녀 자랑을 많이 하는 부모일수록 자녀와의 갈등이 깊어진다고 합니다. 현명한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랑은 짧은 기쁨을 주지만 침묵은 평생의 존경을 가져온다. 자녀와 손주의 성공은 자랑거리가 아닌 감사의 대상이다. 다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라는 말씀만 하시면서도 주변 어르신들과 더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고 계시죠. 자녀들도 이런 부모님을 더욱 존경하고 자주 찾아뵙는다고 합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와 손주들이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성공을 자랑거리로 삼는 순간 그것은 그들에게 무거운 짐이 되어 돌아갑니다. 대신 우리 자녀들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서 감사해라는 말씀을 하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이 진정한 부모의 품격이 아닐까 합니다. 세 번째로 자랑하면 안 되는 것은 과거의 영광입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말이야. 나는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과거 자랑은 현재를 사는 우리의 삶을 더욱 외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노인의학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과거 자랑을 자주 하는 노인일수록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세 배나 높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과거의 영광을 자주 이야기할수록 현재의 삶이 초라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도 점차 대화를 피하게 되어 고립감이 깊어진다고 합니다. 한 칠십오 세 할아버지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분은 젊은 시절 큰 회사의 간부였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셨습니다. 경로당에서도 복지관에서도 늘 내가 그때는 이라는 말로 대화를 시작하셨죠. 처음에는 다들 관심 있게 들어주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이 멀어져 갔습니다. 나중에는 할아버지 혼자 텔레비전 앞에 앉아 계시는 시간이 길어졌다고 합니다. 반면 과거 자랑 대신 현재의 작은 일상을 나누는 분들은 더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오늘 아침에 산책하면서 본 꽃이 참 예뻤어요. 요즘 배우는 스마트폰 교실이 재미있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오히려 더 많은 공감과 대화를 이끌어낸다고 합니다. 특히 과거 자랑은 젊은 세대와의 대화를 단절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요즘 젊은 것들은 너무 편하게 산다며 과거를 자랑하는 순간 세대 간의 벽은 더욱 높아지게 됩니다. 현명한 어르신들은 과거의 경험을 자랑이 아닌 지혜로운 조언으로 전하신다고 합니다. 현명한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추억으로 간직하고 현재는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한다. 이처럼 우리도 과거의 영광이 아닌 오늘의 작은 행복을 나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자랑하면 안 되는 것은 건강입니다.
나는 아직도 약 한 알 안 먹는다. 이 나이에도 병원 한 번 안 간다. 하루 세 시간씩 걸어도 끄떡없다. 이런 자랑은 우리의 건강을 오히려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건강 자랑을 많이 하는 어르신들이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크게 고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대한노인의학회의 십오 년간의 추적 조사에 따르면 건강을 자주 자랑하는 노인일수록 정기검진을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아 라는 자신감이 오히려 건강관리에 방해가 되는 것이죠. 또한 주변 사람들도 그분이 건강하다고 생각해서 작은 이상 징후도 놓치기 쉽습니다. 팔십이 세 김 할머니의 안타까운 사례가 있습니다. 평소 나는 혈압약도 안 먹는다며 자랑하셨던 할머니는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알고 보니 평소 혈압이 높았지만 증상이 없다고 방치하셨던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은 증상이 없는 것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예로 칠십팔 세 박 할아버지는 하루 세 시간씩 걷는다며 자랑하고 다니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무릎 통증으로 걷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무리한 운동으로 관절이 많이 손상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건강할 때 더욱 겸손히 관리했다면 예방할 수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에는 건강에 대한 자만심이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와 달리 회복이 더디고 한 번 악화되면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대구의 한 요양병원 원장님은 건강 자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큰 병에 걸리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반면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건강 자랑 대신 정기적으로 검진도 받고 의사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운동도 적당히 하려고 노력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건강을 과신하지 않고 겸손하게 관리하는 것이 장수의 비결이라는 것이죠. 구십오 세까지 건강하게 사신 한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건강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감사하며 조심스럽게 지켜나가는 것이다. 우리도 건강 자랑 대신 서로의 건강을 걱정하고 좋은 정보를 나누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자랑하면 안 되는 것은 바로 나의 희생입니다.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 내 인생은 다 바쳤다.
나 때문에 우리 자식들이 이만큼 됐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녀를 위해 평생을 바치신 그 마음 충분히 이해됩니다. 하지만 이런 희생을 자랑하는 것은 자녀들과의 관계를 크게 해칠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가족상담센터의 십오 년간의 연구 결과를 보면 부모의 희생을 자주 언급하는 가정일수록 자녀와의 갈등이 깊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자녀들은 부모님의 희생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죄책감과 동시에 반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효도하라는 말 한마디 없이도 묵묵히 사신 부모님께 자녀들은 더 큰 감사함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한 예로 평생을 자녀 교육에 바치신 육십팔 세 박할머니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할머니는 자녀들이 모일 때마다 너희들 대학 보내느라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느냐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자녀들도 죄송한 마음으로 듣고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모임에 참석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했고 결국 명절에도 잘 찾아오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반면 비슷한 고생을 하셨지만 자신의 희생을 한 번도 말씀하지 않으신 어느 할머니는 자녀들이 더 자주 찾아와 살뜰히 모시고 있다고 합니다. 이 할머니는 오히려 나는 너희들 키우면서 행복했다라는 말씀만 하신다고 합니다. 자녀들은 오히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더 큰 감동을 받고 자발적으로 효도하게 된다고 합니다. 희생을 자랑하는 것의 또 다른 문제점은 우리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은 다 버리고 살았다는 생각이 깊어질수록 우울감과 외로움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노인상담센터의 통계를 보면 희생을 자주 언급하는 어르신일수록 우울증 발병률이 높고 삶의 만족도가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희생 자랑은 주변 어르신들과의 관계도 해칠 수 있습니다. 나는 자식들 위해 이만큼 했는데 당신은 뭘 했냐는 식의 비교가 은연중에 이루어지면서 친구 관계가 멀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한 복지관 상담사는 희생 자랑이 많은 분들은 점점 고립되는 경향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현명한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식을 위한 희생은 자랑이 아닌 감사의 대상이다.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살아온 것처럼 이제는 우리 자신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투자할 때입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고 새로운 취미도 배우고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
그것이 진정한 품격 있는 노후의 모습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자랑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산, 자녀와 손주, 과거의 영광, 건강, 그리고 희생. 이것들은 모두 우리의 삶에서 소중한 것들이지만 자랑거리가 되는 순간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화를 나누어야 할까요? 현명한 어르신들의 대화법을 보면 몇 가지 특별한 비결이 있습니다. 첫째, 자랑 대신 감사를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런 것이 있다가 아닌 이런 것에 감사하다는 표현을 쓰십니다. 예를 들어 우리 아들이 의사다라는 자랑 대신 자녀들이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서 감사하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둘째, 경청하는 습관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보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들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많은 존경을 받습니다. 실제로 경로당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어르신들은 대부분 좋은 청자라고 합니다. 셋째, 공감하는 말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 그럴 수 있지. 그 마음 이해해요 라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자랑보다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팔십오 세 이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자녀 자랑, 손주 자랑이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친한 친구가 솔직하게 조언해 주었고 그 뒤로 자랑을 줄이고 감사와 경청을 실천하셨답니다. 놀랍게도 반년 만에 주변 관계가 크게 달라졌고 자녀들의 방문도 더 잦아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자랑을 줄이고 감사와 경청을 실천하는 어르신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건국대학교 노인복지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자랑이 적고 감사가 많은 어르신일수록 우울증 발병률이 칠십 퍼센트 낮았으며 수명도 평균 오 점 팔 년 더 길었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분들의 가족관계와 친구관계가 매우 돈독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명한 어르신들은 이럴 때 감사일기를 쓰신다고 합니다. 자랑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마다 그것을 일기장에 적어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기장을 보면서 혼자 미소 짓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구십삼 세의 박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이 들수록 말은 줄이고 미소는 늘려야 해.
자랑할 것이 많다는 건 그만큼 감사할 일이 많다는 뜻이니까. 이 말씀처럼 자랑거리가 생길 때마다 그것을 감사의 마음으로 바꾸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에스엔에스가 발달한 시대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자녀나 손주들이 올린 사진을 무분별하게 공유하거나 자신의 일상을 과시하듯 올리는 것은 자제해야 합니다. 그보다는 좋은 정보나 따뜻한 위로의 말을 나누는 것이 현명한 에스엔에스 활용법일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진정으로 자랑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겸손한 품격입니다. 자랑할 것이 많아도 겸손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진정한 어른의 모습일 것입니다. 경북 안동의 한 마을에는 백 세가 넘은 할머니가 계십니다. 이 할머니의 아들은 큰 병원 원장이고 손자는 대학 교수라고 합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한 번도 그것을 자랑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나는 참 복받은 사람이야 라는 말씀만 가끔 하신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할머니의 겸손함을 더 크게 자랑합니다. 자랑은 마치 소금과 같습니다. 너무 많으면 음식을 망치지만 적당히 쓰면 맛을 살려줍니다. 우리도 자랑이 아닌 감사와 겸손으로 이야기를 나눈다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우리의 노후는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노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입니다. 자녀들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이 모든 관계는 우리가 얼마나 겸손하게 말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자랑이 많은 사람의 주변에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지만 겸손한 사람의 주변에는 사람이 늘어납니다. 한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진정한 부자는 자랑할 것 없는 사람이 아니라 자랑하지 않는 사람이다. 우리도 이제부터라도 자랑 대신 감사를, 과시 대신 겸손을 실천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노후를 더욱 품격 있게 만드는 지혜가 될 것입니다. 안동의 한 마을에 사시는 구십팔 세 할머니의 말씀을 끝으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진정한 부자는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란다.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하는 순간 그것은 이미 내 것이 아니게 된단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더 많은 분들과 이런 삶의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모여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노후 생활의 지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